어, 저라면 비트코인보다 이차전지 투자하겠다. 네, 지금 제가 뭐 싸우자는 게 아니라 과연 비트코인이 투자인가 도박인가? 어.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 정도 하는데 어, 비트코인이 십억 아니 백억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 의견에 저는 정면 반박해서 비트코인의 결말은 뱅크런이다. 어, 비트코인이 폰지 사기랑 뭐가 다르냐, 다단계랑 뭐가 다르냐라고 주장을 했는데 절대 오그로가 아닙니다. 어, 오늘 이 영상을 끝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저의 확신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부디 끝까지 봐주시고 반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채굴이 다 되면 보안이 뚫리나요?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채굴이 멈추면 당연히 보안이 뚫리죠. 이 비트코인 블록체인 시스템에서 채굴이 핵심인데 아직 이 채굴의 개념조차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하고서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한다? 이거 아주 심각한 거죠. 네, 이거 보시다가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어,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 어, 죄송하지만 비트코인 채굴이 멈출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자, 코인이 안 나와도 채굴을 한다니까요. 코인이 안 나와도 채굴을 한대요. transaction 수수료가 있는데 왜 안 합니까? transaction 수수료로 먹고 사는데, 그러니까 코인이 안 나와도 채굴을 한다. 채굴이 멈추지 않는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자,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transaction 수수료만으로 채산성이 나올까? 어, 정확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transaction 수수료만으로 채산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채굴자는 블록 하나 채굴할 때 대부분 블록 보상으로 이루어지고 transaction 수수료만으로는 전기세, 장비 투자비, 유지비를 감당할 수 없어서 수익이 안 납니다. 결론, 현재 비트코인은 transaction 수수료만으로는 채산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블록 보상이 필수적입니다. 음, 비트코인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인데 지금 채산성이 점점 감소하고 있죠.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채굴을 했기 때문에 어, 블록 보상이 없으면은 채굴을 계속 할 것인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거죠. 어, 미래에 수수료만으로 운영되는 비트코인 생태계가 가능할까라는 시나리오를 또 챗지피티가 알아서 분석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결론을 요약하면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재 구조와 사용 추세로 볼 때 높은 난관이 존재하며 장기적으로 설계 보안이나 보조 시스템이 필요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블록 보상이 사라지면 채굴자들은 순전히 수수료만 보고 블록을 채굴해야 되는데 지금 수수료는 전체 채굴 수익의 오 퍼센트 이하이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남으면 채굴자는 이탈하고 채굴자가 이탈하면 보안성이 약화돼서 공격에 취약하다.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쭉 나오는데 이거는 뒤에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고, 자, 그래서 쭉 결론은 어, 비트코인이 수수료만으로 장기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수요 증가, 기술 혁신, 생태계 재설계 이런 것들이 동시에 충족되어야 된다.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그 자체로 지속 가능하지 않으며 뭐 레이어 투, 라이트닝 뭐 이런 어, 기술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좀 더 딥하게, 자, 비트코인 채굴의 경제성을 구체적으로 수치로 설명해 달라고 하니까 이제 어, 수익과 비용 요거를 빼면은 이제 수익성이 나오겠죠. 그래서 한 대를 기준으로 쭉 예를 들었는데 결론은 손실이에요. 손실. 지금 현재도 손실 중입니다. 그러면 아니 이미 채굴이 손실 중인데 그럼에도 채굴하는 사람들은 이유가 뭘까? 장기 투자 관점으로 홀딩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하루에 이 달러를 손실을 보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나중에 세 배 오르면 어, 수익이 날 것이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십억, 백억을 갈 것이다. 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거나 거래 수수료가 부족해서 채굴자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 음, 이 질문의 답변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채굴자 수가 감소하면은 네트워크 보안이 약화된다. 그리고 블록 생성이 지연되면 거래 처리 속도가 감소한다. 그래서 블록 생성 속도가 느려지면 거래가 지연되고 뭐 시장의 신뢰도가 하락하고 그래서 뭐 사용자가 이탈하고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채굴자 수가 줄어들면 네트워크 보안이 약해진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그래서 생존을 위한 적응 시나리오. 그러니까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뭐 한 번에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뭐 그래서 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뭐냐? 채굴 난이도를 조절한다. 어, 그러니까 채굴자 수가 줄어들어도 난이도를 줄여서 다시 수익성을 확보하면 된다. 근데 이걸 문제는 뭐냐면 채굴자 수도 줄어들고 난이도도 줄여버리면 보안이 취약해지죠. 공격할 가능성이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뭐 그런 거를 또 레이어 투 솔루션 기술 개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뭐 라이트닝 어쩌고 뭐 방법들을 제시해요. 어. 그래서 결론이 뭐냐? 어, 비트코인이 언젠가 채굴이 멈추면 이 시스템이 무너질 거냐? 어, 쭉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죠. 어찌됐건 간에 시스템이 무너질 가능성은 뭐 거래 수수료가 충분하지 않으면 채굴자의 수익이 감소하고 채굴자가 이탈해서 네트워크의 보안이 취약해진다. 어, 그러면 해킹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수수료가 또 너무 높아도 문제래요. 뭐 어찌됐건 간에 비트코인의 채굴이 멈추는 것은 예정된 일이며 어, 시스템 붕괴로 직결되지는 않지만 어, 거래 수수료가 안정적이고 사용자의 수요가 유지되어야만 네트워크 보안과 지속 가능성이 보장됩니다. 어, 그러니까 수수료가 안정적이고 사용자의 수요가 유지, 유지되어야 되고 기술 개발이 돼야 되고 어, 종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상승이냐 하락이냐 확률을 한번 구해달라 물어봤더니 상승 성공 확률이 삼, 사십 퍼센트, 하락 실패할 확률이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어, 뭔가 상승 확률이 더 낮아요. 어, 기술적, 경제적, 뭐 사회적 요소를 모두 고려한 현실적 추정치라고 하는데 현재 구조 그대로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 더 큽니다. 뭐 기술 개발도 해야 되고 뭐 수수료도 높아야 되고 뭐 조, 제약 조건들이 많았죠. 그래서 뭐 쭉 봤는데 어, 이게 뭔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봤더니 뭐 비트코인의 장기적 수수료 기반의 생태계, 이 약간 수수료에 좀 포커싱이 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수료 빼고 어, transaction 말고 종합적으로 비트코인의 상승 또는 하락 확률을 어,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상승 가능성이 이제 육십, 칠십 퍼센트, 하락 가능성이 삼, 사십 퍼센트. 자, 육십, 칠십 퍼센트의 추정 확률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의 장기적 상승 확률이. 그래서 뭐 그 이유는 이렇게 쭉 나와 있고, 결론은 어 뭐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상승 확률은 육십, 칠십 퍼센트로 우세하고, 다만 하락 리스크 삼, 사십 퍼센트도 명확히 존재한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일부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게 중장기 일, 이, 삼 년은 조금 작은 것 같죠? 그래서 보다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상승 확률을 물어봤더니 뭐 동일하게 육십, 칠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높나요? 낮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이 육십, 칠십 퍼센트, 이 확률의 의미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얘기하기로 하고, 보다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어, 챗지피티의 재산이 일억이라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거냐, 얼마를 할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챗지피티라면 이런 마음으로 투자를 한다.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보험을 사는 것이다. 크, 멋있어요. 음, 근데 결론은, 어, 일억이 있으면 비트코인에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한다. 절대 몰빵하지 않고 분할 장기 리스크 제한. 그러니까 이 오백만 원, 천만 원도 분할로 사면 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나눠서 산다는 건가요? 야, 이 챗지피티의 결론에 대해서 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이제부터 제가 좀 반론을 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뭐 싸우자는 게 아니라, 음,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과연 비트코인이 투자인가 도박인가, 어, 이 투자와 도박의 차이, 투자와 도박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 기준의 역치값을 높여라. 제가 감히 챗지피티한테 어, 저의 이 확신의 투자 철학을 한번 설득해 보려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어, 눈 감고 찍어도 확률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근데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육십, 칠십 퍼센트, 이 애매한 확률의 유혹에 넘어간다는 겁니다. 저는 확률 팔십 퍼센트, 네, 저의 투자의 기준 확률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 기준에 확률 육십, 칠십 퍼센트는 도박이나 다름없다. 어. 근데 챗지피티는, 어, 월가나 헤지펀드도 오십오 퍼센트의 승률로 수익을 내면 훌륭하다고 평가를 한다. 즉 확률 자체는 투자가 가능한 수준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 어, 그래서 비트코인을 일억 중에 고작 오백만 원에서 뭐 천만 원, 그것도 분할 매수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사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죠. 현실적으로. 음. 물론 뭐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아니 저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보다 높은 거 알아요. 근데 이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 확률이 수치적으로나 경험적으로나 현실적으로 뭐 수수료 빼고 뭐 빼고 하면 애매합니다. 어, 말 그대로 애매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어, 비트코인 상승 확률을 육십, 칠십 퍼센트로 추정한 건 어떻게 증명을 하냐 했더니, 그럼 처음 말한 이 육십, 칠십 퍼센트 확률의 추정은 근거 있는 수치일까? 정확하게 말하면 아닙니다. 어, 확률이라기보다는 감각적 전망. <laughs> 야, 그러니까 결론은 어, 비트코인 상승 확률 육십, 칠십 퍼센트라는 확률은 엄밀한 통계가 아니라 추정적 의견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찍었다는 거죠. 어, 챗지피티가 이 팩트에 기반한 첨단 에이아이, 뭐 스마트 어쩌고가 아니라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 육십, 칠십 퍼센트다. 그러니까 제가 밑도 끝도 없이 비트코인을 까내리는 게 아니라 이 과학적 근거가 부족해요. 추정적 의견이라잖아요. 음, 자신만의 근거 있는 논리. 이게 비트코인입니다. 뭐 있어 보이는 말로 그럴듯하게 포장을 열심히들 하지만 결국에는 확률 육십, 칠십 퍼센트 남짓한 이 추정치에 일억 중에 꼴랑 오백만 원, 천만 원? 그걸 뭐 투자인지 뭐 배팅, 도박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 비트코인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것이다. 어, 비트코인 열심히 강의 듣고 공부해서 투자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기에는 확률적으로나 논리적으로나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게 팩트 아닙니까? 즉 이 오태민 작가님은 비트코인으로 번 돈보다 책 팔고 유튜브 강의로 번 돈이 더 많을 것이다. 이게 오히려 합리적인 추론 아닙니까? 저는 배터리 아저씨 반박해보세요. 팩트로 증명해드렸습니다. 어, 이차전지 내려올 것이다. 확률 팔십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확신이다. 저는 공매도 비중 팔십 퍼센트 지문까지 찍어서 계좌 인증까지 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 어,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 어찌됐건 간에 자신만의 근거 있는 논리, 즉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저의 근거 있는 논리가 어, 이 영상에 담겨 있는데 감히 챗지피티 뭐 육십, 칠십 퍼센트 그 추정적 의견보다는 훨씬 더 설득력이 있을 것이다. 자부합니다. 뭐 이렇게 말해도 또 안 보실 테니까 간단하게 제가 이토록 큰 소리 치는 이유, 제가 뭐 맨날 확신 확신 거리는 이유를 한마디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라 일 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대한민국 일 등주 삼성전자. 어, 우리가 이 삼성전자에 투자하면서 삼성전자 구내식당 숟가락 젓가락 개수까지 알 필요가 없다. 그냥 삼성전자 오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오케이 이만 원. 아니, 삼성전자 만 원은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자, 이천십구 년에 코로나 터지고 난리도 아니었죠. 공장이 문을 닫고 경제가 올스탑했을 때도 지켜줬던 삼성전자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양적 완화, 시장의 돈을 얼마나 풀었나요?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난리잖아요. 주식도 실물 자산이다. 따라서 삼성전자 사만 원은 절대 안 내려온다. 저는 감히 확신합니다. 뭐 재무제표, 실적이며 산업 분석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삼성전자 사만 원, 뭐 확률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백 퍼센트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뭐 비트코인 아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것도 뭐 일억 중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저는 일억 받고 가족의 친구, 지인 돈 대출 받아서 몰빵 할 깜냥이 됐으면 제가 <laughs> 지금 유튜브 하고 있겠습니까? 어, 근데 뭐 사실 또 몰빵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법도 없는 거예요. High risk high return. 어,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 내가 이 시장 수익률을 뛰어넘고 싶다면 위험을 감수하고 승부수를 띄워야죠. 근데 그 리스크라는 게 분산 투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아까 일억 얘기했는데 내가 차 사고 집 사고 순수 현금으로 일억 들고 투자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근데 그걸 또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막 분산 투자해가지고 뭔 놈의 부자 타령을 합니까? 이게 오히려 리스크가 더 높아요. 왜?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라 일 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 아니 일 등이 왜 일 등이겠어요? 좋으니까 일 등이죠. 일 등주가 왜 비싸요? 좋으니까 비싸죠. 근데 뭐 제이의 삼성전자가 어쩌고 막 이 등주, 삼 등주 이거 분산 투자 해봐야 대한민국 삼성공화국입니다. 음, 마찬가지로 그나마 뭐 비트코인 투자하면 되는데 무슨 도지코인, 알트코인, 하, 뭐 무슨 무슨 코인이 좋다더라, 어, 실적이 좋다더라, 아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뭐 같은데 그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음, 이 애매한 확률에 이 애매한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확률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백 퍼센트 확신의 순간에 선택과 집중을 하자. 이게 저의 결론이자 확신의 투자 철학이고 정말 생각의 한 끗 차이입니다. 생각의 한 끗 차이. 자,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게요. 비트코인 십억 간다. 확신할 수 있습니까? 어, 내가 일억이 있다면 얼마 투자하실 거예요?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오케이, 뭐 오천만 원, 일억 투자할 수 있죠. 어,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이 자신만의 근거 있는 논리, 즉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나만의 기준, 나만의 확신이 있다면 뭐 남들이 뭐라 하건 자신 있게 투자하시면 되죠. 다만 수익은 팔아야 수익이다. 아니, 계좌에서 출금해야 진짜 수익이다. 도대체 비트코인의 매도 기준이 뭡니까? 지금 제가 뭐 싸우자는 게 아니라 정말 궁금해서 어, 이걸 제대로 답변하는 사람이 없어요. 비트코인을 언제 팔 것인가? 이 매도의 기준이 무엇이냔 말이죠. 뭐 대충 올라가면 팔아야지, 뭐 십억 가면 팔아야지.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틀린 것이다. 왜? 자신만의 근거 있는 논리, 이 근거가 없잖아요. 따라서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어차피 투자는 철저히 확률 싸움이고 그 확률에 어, 정해진 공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챗지피티 보세요. 느낌적인 느낌. 이게 챗지피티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 삼성전자의 고점이 어디고 저점이 어딘지 이재용도 모른다. 워렌 버핏도 몰라요. 하지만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 우리가 삼성전자 투자한다고 구내식당 숟가락 젓가락 개수까지 알 필요가 없다고요. 그냥 삼성전자 오만 원, 오케이 사만 원, 목표가 육만 원. 이거 확률을 감히 백 퍼센트 아닙니까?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에이, 그거 뭐 수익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거 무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high risk high return, 그 리스크를 taking 해야죠. 어, 단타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수 올라가면 수익, 떨어지면 손절, 시간이 지체된다, 본전 탈출 탕. 열 번 중에 일곱 번, 여덟 번 수익 나고 두세 번 까짓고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할 것이다. 이게 누적 수익 확신이고, 장투 가치 투자 관점으로 포스코 퓨처엠, 어, 저는 지금 뭐 대충 사도 최소 오십 퍼센트, 어, 장기적으로는 지금 십만 원인데 목표가 이십만 원, 이게 최소 수익률 백 퍼센트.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저라면 비트코인보다 이차전지 투자하겠다. 음, 이차전지 몰빵각. 물론 뭐 몰빵할 그릇은 없지만 그 정도의 확신이 있습니다. 자, 다시 질문 드릴게요. 비트코인 십억 확신할 수 있습니까? 삼억은 확신할 수 있습니까? 이억은 확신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일억 오천입니다. 어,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차전지는 떨어진다. 확신. 포스코 퓨처엠 공매도 비중 팔십 퍼센트까지 때렸는데, 어, 비트코인은 뭐 올라갔다 내려올지 그냥 내려올지 결국에는 내려올 것 같은데, 같기는 같은데 모른다는 거잖아요. 같은 데는 모른다는 거잖아요. 결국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뭐 아니면 도, 도박이나 다름없다. 이게 저의 비트코인에 대한 결론이지만, 음, 내가 비트코인 투자자라 한다면 나름의 근거 있는 논리, 어, 자신만의 기준과 확신이 있으셔야겠죠. 어, 수익은 팔아야 수익이다. 아니, 계좌에서 출금해야 진짜 수익입니다. 그 목표가, 그 매도의 기준이 무엇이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어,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 확신을 키우자. 이게 저의 투자 철학인데, 어, 그런 <laughs> 의미에서 챗지피티 너라면 구독을 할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어, 스스로 생각할 줄 알고 확신을 훈련하는 사람에게는 유익한 채널이다. 하지만 판단력이 부족하거나 맹신하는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구독은 한다. 하지만 맹신하지는 않는다. 음, 구독의 목적은 확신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검증해 보는 것이다. 이거 제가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어, 저를 믿지 마세요. 확신 검증. 음, 저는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어떤 종목 언제 사서 언제 파는지 비중까지 체결가를 기준으로 모든 거래 내역 계좌 공개하고 있고 일절 지우거나 삭제하는 영상 없습니다. 네. 그리고 확신토론 챗지피티, 저를 이렇게 유튜브로 일방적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음, 카톡이나 오프라인 모임에서 어, 직접 얼굴을 보고 좀 더 허심탄회하게 이렇게 토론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열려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투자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스스로의 확신을 키우자. 부디 현명하게 참고하셔서 모두들 확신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단순의 복잡함을 이긴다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 확신!